중국에서는 오늘이 소비자의 날입니다. 그런데 기념일이 무색하게 식품 안전 문제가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비싼 당나귀 고기를 가짜로 만들고 썩은 과일을 파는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베이징 정영태 특파원입니다.
중국에선 하늘엔 용고기, 땅엔 당나귀 고기란 말이 있을 정도로 당나귀 고기는 인기 많고 비싼 식재료입니다. 매년 500톤 넘는 당나귀 고기를 중국 곳곳에 공급하는 한 마을의 작업장입니다. 불결한 위생 상태부터 눈에 띕니다. 더 놀라운 건 모두 가짜 당나귀 고기라는 겁니다.
它里面有猪肉，还说话
가격이 10분의 1 수준인 돼지 앞다리 고기에 발색제인 아질산 나트륨을 기준치보다 두세 배 섞어 색깔을 바꾼 뒤 당나귀 고기로 둔갑시켰습니다. 이렇게 만든 가짜 당나귀 고기는 베이징을 비롯한 대도시 식당에 대량 판매됐습니다.
天津市场、北京市场也
중국 전역에 매장이 5,600개가 넘는 이 과일 가게는 썩은 과일까지 몰래 잘라 팔다 적발됐습니다. 주방 직원이 상한 멜론을 자른 뒤 냄새를 맡아봅니다.
烂完了，
这还能不能救？
你这烂完了，这还能吃？当然有办法救了。
멜론을 씻고 상한 부위 이곳저곳을 잘라냅니다.
这吃的真的不会肚子疼吗？
你等一下，你还没看我操作呢，操作完之后你再那个 OK。
상한 곳을 잘라낸 뒤 조각 과일로 포장해 멀쩡한 상품인 것처럼 판매하다 들통이 났습니다. 중국에선 매년 소비자의 날을 맞아 당국이 식품 안전 실태를 고발하는데 일회성 행사에 그쳐 한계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베이징에서 SBS 정영태입니다.